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정동원의 종합뉴스 채널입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많은 댓글과 트로트 왕자 정동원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주요 뉴스입니다. 가수 진성은 갑자기 정동원을 당해 낼 수가 없다. 진성의 발언은 모두를 놀라움을 금치 못하게 했다. 두 사람의 관계는 언제부터 불화했는가? 왜 그걸 칭찬이라고 부르니? 최근 방송에서 가수 진성은 최근 가장 눈에 띄는 후배 트로트 가수로 정동원을 언급했다. 진성은 정동원이 미스터트롯 경연에 합류한 순간부터 정동원의 목소리에 감동했다고 말했다. 당시 정동원은 아직 어리지만 뛰어난 음악적 재능을 보였다. 최근 정동원은 MC와 연기에 도전하며 다재다능함을 이어가고 있다. 정동원의 음악적 재능에 대해 언급하자 진성은 갑자기 정동원을 당해 낼 수가 없다고 말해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다. 그러나 진성은 정동원은 어떤 음악도 소화할 수 있기 때문이야. 트로트, 뮤지컬, 팝, 악기까지 다 안다. 그런 재능 있는 사람은 많은 사람들을 질투하게 만들 것이다. 나도 정동원 너무 부럽다. 하지만 그 이상으로 나는 그를 동경한다. 음악에 대한 열정과 노력이 있기에 성공한 동원이는 라고 아낌없는 후배 사랑을 밝혔다. 또 다른 소식이 이어집니다. 진성이 히트곡 보릿고개에 얽힌 에피소드를 공개했다. 진성은 KBS 2라디오 김혜영과 함께 게스트로 출연했다. 진성은 예능 늦둥이로 사랑받는 이유로 진정성을 꼽았다. 진성은 난 말을 재밌게 하는 사람이 아니다. 그래서 내 인생을 진실되게 이야기한다. 그 모습을 예쁘게 봐주신 것 같다고 말했다. 한 청취자는 진성에게 보릿고개 이야기가 나까지 울렸다고 메시지를 보냈다. 진성은 정동원 군이 미스터트롯에 나와 내 노래인 보릿고개를 불렀다. 그 노래를 듣고 많이 울었다. 그런데 그 시절로 돌아가고 싶진 않다고 고백했다. 여러분이 관심 가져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